오늘은 여러 곳을 들러야 해서 렌터카를 빌렸어요. 도요타 렌터카 경차를 12시간 예약했습니다. 오른쪽 핸들이라 좀 낯설죠? 안도 다다오 설계로 유명한 부처의 언덕을 먼저 들렀어요. 대중교통으로 가기는 쉽지 않은 곳이네요. 불상에 기도를 올리거나 안도 다다오 건축물 방문을 위해서 온다고 합니다. 입구에 모아이 석상들이 참 특이하죠. 창문 내리고 찍어도 돼? 부처의 언덕은 모아이 석상 맞은편에 있어요. 모두 라벤더 꽃밭으로 유명하다고 하는데 아직은 벌써 색깔이 벌써 졌네요. 부처의 언덕 입구에서는 입장료를 내는데 1인당 300엔이에요. 안도 다다오의 모든 건축물이 그러하듯이 물이 반드시 있습니다. 대불상을 품고 있는 데까지 가려면 물의 정원을 보면서 걸어가는데 그 느낌이 참 특이합니다. 진입로에서 대불상이 있는 홀까지는 콘크리트 터널을 지나갑니다. 대불상이 워낙 크기 때문에 한눈으로 보기가 쉽지 않아서 그 주변을 한 바퀴 둘러보면서 걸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나오는 길에 보는 회색빛 콘크리트 터널이 참 특이합니다. 이제 모아이 석상을 보러 가봅니다. 잘 몰랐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석상들이 생김새가 조금씩 달라요. 환한 하늘 배경으로 한 모아이 석상이 참 멋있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떠나볼까요? 오늘 빌린 차는 도요타의 룸입니다. 경차인데 생각보다 실내 면적이 크더라고요.
달리는데 크게 힘이 부족하지도 않았어요. 시코츠 호수를 가는데 전망대가 중간에 있어서 잠깐 들러서 한번 살펴봤어요. 멋있죠? 우리만 여기 멈춘 게 아니고 지나가던 현지인들도 같이 들르는 곳이더라고요. 다음 목적지로 찍은 곳은 시코츠 호수의 그 안내소였는데, 안내소까지 가는 길에 이렇게 호수 주변 도로가 아주 멋있죠. 조금 더 가서 주차장으로 바로 연결이 될 텐데 이 공원 안내소 찍었더니 그냥 바로 이쪽으로 오네요. 시코츠 호수는 치토세강에서 내려오는 그 물 위에 있는 코한교가 이 붉은색인데 이게 바로 호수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사진들을 보시면 이 호수하고 붉은색 다리가 항상 같이 나와요. 물이 맑아서 그런지 패들 보트 타고 내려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패들 보트의 원색 색깔이 잘 어울리죠? 시코츠 호수는 뭐 우리나라처럼 그 시끄러운 유원지 분위기가 아니어서 좋았고, 또 이렇게 조용하게 산책하는 그런 분위기가 느껴졌어요. 사람들도 많지 않아서 그랬을 수는 있는데 걸어보기 좋은 곳이었고, 밤에 이렇게 그 호수 가까이 내려갈 수 있는 곳이 있어서 물도 직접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일본 최북단의 부동호라고 하는데 물이 참 깨끗했고요. 그다음에 화장실 때문에 잠깐 관광 안내소에 들렀는데 생각보다 관광 안내소에 그 전시되어 있는 그 전시물들이 무슨 자연사 박물관에 온 것 같았어요. 이 지역의 동식물들을 테마로 했는데 참 잘 만들어 놨습니다. 이곳에서 유명하다는 간식 가게들이 쭉 모여 있어요. 그래서 그 홋카이도에서 유명하다는 옥수수하고 감자떡을 한번 시켜서 먹어봤어요. 생각보다 맛이 괜찮았어요.
렌터카의 순정 내비가 아니고 구글의 웨이즈 앱을 따라가는데 두 국도 사이에 지름길이라고 알려준 길이 비포장도로였어요. 오, 경차로 오프로드를 잠깐. 날씨가 계속 흐려져 가지고 비가 오락가락 했는데 다음 목적지는 도야호로 가기 전에 먼저 우스산의 로프웨이를 먼저 갔어요. 우스산 로프웨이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서 우스산 정상에서 내려보는 view가 무척 유명해요. 우스산 로프웨이는 한국에서도 끊어갈 수 있습니다. 이 정상에서는 전망대가 두 군데가 있는데 하나는 도야호를 내다볼 수 있는 곳이고 하나는 태평양을 내다볼 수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지금 태평양 전망대로 올라가는 곳이에요. 우스산이 활화산이다 보니까 분화구로 가는 곳도 있고요. 그래서 내려가는 길도 바로 이쪽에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많지는 않아요. 여기는 태평양 전망대 쪽이고 태평양이 멀리 내려다 보이고 있죠. 왜냐하면 오후 3시면 <laughs> 식당들이 다 문을 닫기 때문에 잘못 시간대가 되면 밥을 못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부지런히 도야호까지 가고 있는데 다행히 한 노부부가 운영하는 식당이 문을 열어서 카이센동하고 생선구이를 먹을 수 있었어요.
아이고, 먼저 살펴보시고 고개만.
맛있게 드세요. 네.
옆에 있는 식당이었는데 있었어요. 도야호를 구경하러 가는데 도야호 오는 목적은 대부분 도야호 건너편에 있는 요테이산을 같이 보는 전망인 건데 이날은 날씨가 흐려갖고 보질 못했고요. 그래서 아쉬워서 어떤 모습인지 사진을 한번 넣어봤어요. 자, 이제는 렌터카 반납하기 전에 노보리베쓰 온천을 들렀다 갑니다. 입구에 이런 도깨비상이 있어요. 노보리베쓰 온천도 꽤 큰 호텔들도 많이 있어요. 가장 유명한 곳은 여기 지옥계곡입니다. 바로 이 지옥계곡에 가는 관광 안내소를 지나가면 바로 이런 모습들이 펼쳐지는데요. 이게 이제 유황 연기들이 피어오르고, 여기 또 이게 연간 한 400만 명씩 온대요, 여기를. 온천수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고, 다음에 이 10,000톤의 온천이 용출되는 그 노보리베쓰 온천의 그 온천물을 공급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규모가 대단하죠. 이 이름은 귀신이 사는 지옥 같은 풍경이라고 해서 지옥계곡이라고 지어졌다고 해요. 이 데크길 쭉 따라가면 되기 때문에 위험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그 유황수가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용출구예요. 유황 연기들이 냄새가 아주 특이하죠. 그리고 한 군데 더 갈 곳이 오유누마 전망대예요. 이 근처에도 이런 연못들이 많이 있어서 풍광이 아주 멋있습니다. 이 오유누마 전망대의 주차장은 그 지옥계곡 주차장하고 같은 곳이기 때문에 추가 요금을 내지 않고 주차할 수 있어요. 오유누마 연못, 그리고 지금 보시는 곳이 오쿠노유 연못이에요. 그리고 이 전망대에는 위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산 위의 전망대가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오쿠노유 전망대에서 조금만 올라가다 보면 오른쪽에 이런 곳들이 있고, 이 산 위 전망대에서는 그 방금 보셨던 연못들을 내려다볼 수가 있습니다.
전망대가 다 있던데.
이제 부지런히 삿포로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렌터카 반납이 오후 7시였거든요. 꼭 주유소 들러서 주유하시고 혹시 모르니까 영수증도 받아두세요. 금요일 저녁이라서 그 스스키노 거리에서 무슨 행사를 했나 봐요. 이런 옷들을 입고 행사하는 사람들이 뭘 둘러매고 시끌벅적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볼거리들이 자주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저녁 식사에서 스스키노 거리에서 야키니쿠 식당을 한번 찾아봤어요. 이게 지인한테 소개받은 곳이었는데 구글 평점이 4.8이었고 이게 웨이팅 때문에 걱정했는데 주인이 얼마 후에 다시 오라고 자리 마련해 놓겠다고 해가지고 기다리지 않고 잘 먹었습니다.